안녕하세요. 연습생 기현입니다. 지금 저희 힙합계에서는 조금 더 다양한 장르의 음악, 다양한 장르의 힙합 음악을 더 추구하는 것이 더 맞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산이 선배님을 되게 존경합니다.
안녕하세요, 주헌입니다. 일단은 지금 힙합 씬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뭔가 아이돌로서의 랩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노래도 중요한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아요. 굳이 힙합이라고 해서 랩을 잘한다 보다는 이제 노래도 잘하고 랩도 잘하고 프로듀싱 능력도 있고 네, 그런 능력들을 많이 갖춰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, 저희가 그런 면에 있어서 음악적으로나 또 좋은 모습, 또 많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저희가 가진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제가 롤모델로 삼고 있는 타이거 JK 선배님 굉장히 존경합니다.